안녕하세요. 빌라트립 김성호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이 신축빌라 쓰리룸 타입 현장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분양이 다 완료가 되었고요. 이 해약이 되어서 한 세대가 돌아오는 바람에 이렇게 급하게 촬영을 나왔고요. 부천 내에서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위치에 이 금액이면 제가 봤을 때는 부천 가성비 일 등이라고 봅니다. 네, 전용은 한 열여덟 평에 실제 사용하시는 면적은 스물두 평 정도 되는 세 식구 정도 사시면 정말 딱 넉넉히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공간이니까요. 한번 제가 한번 천천히 안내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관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안내 도와드려 볼게요. 일단 들어오시면 이렇게 따뜻한 우드톤으로 이렇게 잘 마감이 템버보드 형식으로 마감이 잘 되어 있는 전실 공간이고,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널찍해요. 굉장히 길쭉해서 그렇다 보니까 이쪽으로 신발장 키 큰 장이 네 칸이나 들어갔습니다. 네, 그만큼 공간이 넉넉하다는 의미겠죠. 이쪽으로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 보관하시고요. 자주 신으시는 신발 띄움 시공되어 있으니까 아래 하부에 넣어두시고요. 이쪽 일괄소등 스위치 당연 기본 시공되어 있고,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일단 이렇게 폭이 굉장히 넓은 거실이 나와요. 이 집은 약간 이런 살짝 이런 옐로우 톤의 이런 고급스러운 타일이 주방 거실 온통 도배된 그런 현장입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폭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이 티비랑 소파 자리 공간 굉장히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삼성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힘펠 브랜드 공기순환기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겨울, 여름 더웁고 추울 때 문 다 닫고 생활하셔도 쾌적한 실내 환경 즐기실 수 있어요. 이 아트 월 소파 자리 가릴 거 없이 주방, 거실 전체 다 이렇게 타일로 마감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때 같은 것도 타지 않고 뭐가 묻어도 그냥 금방 닦으시면 지워지겠죠. 굉장히 관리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어떻게 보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도배 같은 거 하실 필요 전혀 없으세요. 그런 굉장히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 네, 그리고 이 맞은편으로는 주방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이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따로 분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예쁘게 시공되어 있고, 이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조명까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전자레인지 밥솥 같은 경우는 이 아래 수납장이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되고요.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후드 그 위쪽으로 설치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넉넉해요. 뭔가 넉넉하니까 수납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사각 싱크볼에 코브라 수전, 네, 선반까지 시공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딱 두 대. 여기가 그렇게 엄청 큰 쓰리룸도 아닌데 불구하고 이 공간을 확장을 굉장히 잘 해놨다 보니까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 또한 냉장고가 두 대, 양문형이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가는 이런 사이즈를 확보해 놓은 주방이고요. 이 위쪽으로도 수납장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 거실에 있는 공용 욕실부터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되었고요. 이쪽도 다 전부 다 타일입니다. 네, 화장실이라 물론 무조건 타일이지만 거실 주방과 이렇게 일체형으로 맞춰서 집이 이게 통일감이 있는 모습이에요. 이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이렇게 금색 포인트 준 이렇게 시공되었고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약간 옐로우 톤, 이 금빛 톤으로 포인트를 준 집입니다. 젠다이 선반 이렇게 잘 시공되었고 세면대 변기까지 시공된 공용 욕실이었습니다. 그러면 안방부터 제가 한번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현관 들어오셔서 거실을 바라보시고 우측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요, 사이즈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사이즈가. 네, 이 가로폭이 오 미터가 넘습니다. 굉장히 큰 안방 사이즈에 엄청 큰 창문이 양쪽으로 두 개나 나 있어서 뭐 환기, 채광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아요. 이쪽이 남쪽이랑 굉장히 해가 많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이 거실에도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었습니다. 자, 안방 욕실 한번 보실게요. 안방 욕실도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정말 넉넉해서 뭐 이렇게 좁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고 그냥 바깥에 메인 욕실과 사이즈가 거의 비슷합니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도 잊지 않고 센스 있게, 이 은근 효율적이거든요. 여기다 사용하시는 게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커요. 집 보실 때 한번 이, 주의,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주방 쪽으로 오시면 방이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더 있는데 이쪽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이 있는 방입니다. 방이 직사각 형태, 형태로 삼천에 한 이천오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 방이고요. 침대 좀 더블 침대 이상 놓으시고 책상, 옷장 놓으시고 삼 종 세트 놓으셔도 충분히 사이즈 나오는 자녀방으로, 성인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도 좋은 사이즈입니다. 네, 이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어서 예, 수도 사용하시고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되고요. 경동 나비엔 일 등 보일러 시공되어 있네요. 그럼 주방 옆쪽 제일 가-, 작은, 가장 작은 방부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이쪽이 가장 작은 방입니다. 예, 사이즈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는 옷장 같은 거 두시는 건 추천하지 않고, 신혼부부시라면 이쪽으로 뭐 책상 놓으시고 서재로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제일 좋은 방이고, 어린 자녀분들 작은 침대에 작은 책상 정도 두면 딱 알맞는 사이즈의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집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실제 평수 스물두 평 정도 되는 이 신축빌라 현장은 지금 삼억 초반대에 부천 최저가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저가임에도 불구하고 이 집안의 시공된 자재 하나하나들도 이 타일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도 타일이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심곡초등학교가 도보 삼십 초 거리, 주변으로 부곡초중도 굉장히 가깝고요. 바로 뒤편에 복사골공원이 있고요. 부천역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이라 거리가 살짝 있지만 이용 가능한 안 하실 거리는 아니니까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밸런스도 맞고 가격 착하고 실제로 들어와서 보시면 굉장히 반하실 현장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면 이 김 부장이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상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